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야훼를 섬겼더라. 아멘. 아, 사실 이 오늘 말씀은 이제 여호수아의 이제 끝을 보여주면서 아, 이제 곧 사사기로 들어갑니다. 사사기로 들어가는데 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이 아, 이 여호수아와 이 여호수아 밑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을 함께 본 그 장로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살아있을 동안만 이 믿음이 지켜졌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은 믿음의 리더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주 잘 명확하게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사사기로 들어와서 이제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으로 이제 끝이 나고 사사기로 들어와서 사사기 이 장 십일 절부터 어, 볼 수 있는 것이 이 장 십 절까지, 그러니까 사사기 일 장에서 이 장 십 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아직 살아있을 때예요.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인데 바로 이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라는 기록이 바로 나옵니다. 사실 믿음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믿음과 신앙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대물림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본인이 믿음이 좋아도 이 믿음이 밑으로 자신의 자녀들에게로, 자손들에게로 자연스럽게 전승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여호수아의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볼 수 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이 모세와 여호수아 그리고 여호수아 밑에서 그 모든 것을 함께 본 장로들이 살아있을 때까지만 그들의 신앙과 믿음을 지켰다. 즉 믿음의 리더가 그들의 믿음의 중추가 되어서 어, 그들의 믿음을 계속 봐주고 그들의 믿음이 똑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까지만 사실 그들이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고민하고 사실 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아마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손들에게까지 어떻게 이 신앙이 대물림되게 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 신앙이 계속 유지되게 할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사실 부모님들은 가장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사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자녀들이 많기 때문에 이 자녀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만 보면 굉장히 답답하죠. 사실 오늘 찬양도 예수로 사는 인생도 사실 찬양을 한 것이 이 현실을 보면 막막합니다. 이 자녀들이 어떻게 이 세상에서 예수만 바라보는 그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게 할 것인가? 모세와 같은 그 위대한 사람도, 여호수아 같은 그 위대한 사람도 그들의 살아 생전까지만, 그들이 살아 있을 동안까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붙잡아 줄 수 있었는데 어떻게 이 믿음이 계승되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한 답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실 그러면 왜 모세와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을 계속 섬길 수 있었는가? 왜 모세와 여호수아 같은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면 사실 이 모세와 여호수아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즉 하나님과의 커뮤니케이션이 끊, 끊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계속 대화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모세는 뭐 틈만 나면 이스라엘 백성이 돌 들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우리를 다시 인도, 인도하여 낸 이 이집트에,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게 하라. 너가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모세는 틈만 나면 이스라엘 백성이 돌 들고 쫓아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었어요. 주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이 사람들이 또 나를 죽이려 합니다. 모세는 그런 삶을 살았고, 또 여호수아는 모세의 평생 동안 남은 그것을 짊어지면서 또 하나님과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여 그곳에서 있는 모든 싸움과 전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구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계속 대면하며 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가니까 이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이 믿음이 전승되고 이것이 대대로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왜 믿으십니까? 기독교 신앙이 좋아서 믿으십니까?
하나, 저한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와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와서 저에게 당신은 왜 예수를 믿으십니까? 당신은 왜 목사가 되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저의 답은 단호하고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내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외에 그 어떠한 이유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뭐가 좋습니까? 이거 뭐 룰을 따르는 삶이라면 종교가 도대체 뭐가 좋습니까? 하나도 좋지 않습니다. 그냥 내 멋대로 사는 게 훨씬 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수 없는 것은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만나게 해주고 그 자녀들이 계속해서 그 하나님과의 커뮤니케이션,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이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것밖에 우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이 리더가 되는 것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리더는 그냥 단순히 너희는 어떤 룰을 지켜야 된다, 너희는 하나님께 올바로 제사를 드려야 된다. 모세와 여호수아 해봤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싹 다 망했습니다. 바알과 아스라, 아스다롯 그냥 따라갑니다. 왜? 그냥 종교, 내가 무엇을 지켜야 된다, 내가 무슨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 된다 하는 것은 금방 없어집니다. 금방 사라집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고 그 하나님이 실제로 나의 삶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시며 우리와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해준다면 그 누구도 그 하나님을 떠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른 것에 힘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녀와 자손들, 여러분 자녀가 이미 늦었다면 여러분 자손들에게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할머니들이라면 손주들한테 힘, 힘쓰시기 바랍니다. 어떻게든 그 손주들이, 어떻게든 그 자녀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셔야 됩니다. 수련회가 있다면 보내십시오. 어떻게든 하나님 만날 자리로 데리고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손에 여러분의 자녀와 여러분의 자손들이 있을 때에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은 영영 하나님을 떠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을 주시고 그들의 삶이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그 어떤 것으로도 할 수 없음을 주님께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만나주지 아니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나타내지 아니하신다면 사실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 희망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역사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여 주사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우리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까지 전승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예수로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틀란타 순복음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미 승리하셨습니다.